항상 반기던 친구들만 올라와요. 보엠 어서오고, UAP 어서오고, 17게이밍 어서오고, 티안바 어서오고, 타일로 어서오고,
페로 어서오고. 이미 다 알잖아 우리. 그지?
다 보던 사람들이 올라와요 결국엔.
아, 236 너무 맛있고, 그지? 우리 맛있다. 우리 맛돌이 236 어서오고.
지금 내 방에 있는 사람들 나중에
PGC 대회 열리면은 또 못한다고 뭐라 하지만 말아라. 키키키만 쳐주라.
아, 236 맛돌이 키키키 웃기만 해줘. 아, 분명 그럴걸.
236이다 박자 나 소리 나올 듯. 아, 236 맛돌이들이다 가자 나올 듯.
저는 슬퍼요 여러분. 다들 똑같이 생각해.
근데 현실인 걸 어떡해.
맞아. 근데 난 솔직히 난 급파만 진출 생각하고 있긴 해.
급파 진출하기 목표.
내가 지금 원대하는 꿈을 지금
가져가는 것도 아니잖아, 그지?
네 맞아. 나 이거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내가 가는 자리는 후반까지 갈 수 있는 자리다. 내가 들어가는 원코인 자리는 후반까지 간다. 단 내가 없을 뿐이다. 아, 거기는 차갑게 식은 그들의 시체밖에 없다. <laughs> 내가 들어가는 자리 장담할게요. 나 이거 PGC 때 얘기할게. 내가 들어가는 자리는 후반전 무조건 가는 자리야. 근데 그 자리에는 우리 팀도 없을 것이고 나도 없을 것이요. 단지 네모난 박스로만 차갑게 남아있을 것이요. 그리고 그 자리를 먹은 팀이 탑볼은 물론 고순위 고득점을 먹을 것이다. 이건 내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다. 죽은 자의 온기만 남아있을 것이요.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원코인 좋은데요.
원코인 좋은데요.
와, 후반까지 가는 자리입니다.
와, 후반까지 그리고 후반 뒤 236 없어졌어요. 236이 없어요. 다른 팀이 들어와 있어요. 이 소리 나온다. Starlord 어디 갔음? 무조건 나오지.
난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어. 내 자리.
진짜야. 내가 들어가는 자리 후반까지 가. 우리가 없으니까 문제인 거지. 그래서 이번 PGC 목표가 그거긴 해요. 원코인 자리 들어가서 좀 살아보기.
좀 열심히 살아보기. 원코인 하고 좀 버텨보기.
치킨까지도 아님. 좀 버텨보기.
야, 잘 비볐다까지 한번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원코인을 해서 야, 할 만큼 했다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할 만큼 했다.
이제 한 번씩
제 유튜브 댓글이랑 저한테 개인 DM을 한 번씩 오거든요. 왜 외곽 안 해요? 왜 찔러 들어가요? 자꾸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누가?
나도 외곽 하고 싶어요. 근데 안 되는 거야. 현실적으로 받아들여야 돼. 외곽이 안 된다는 걸.
야, 나도 왼쪽에 우바 있고 막
이 오른쪽 왼쪽 우바 같은 선수 있으면 <clears throat> 여기까지.
그래가지고 제가 막 그 뭐냐 이거 대회하면서 제가 아마추어 팀한테 좀 막 극대노까지 했잖아요. 아마추어 팀들한테 왜 자꾸 외곽을 하지? 왜 이렇게 외곽에 미쳐있는 것 같지? 내가 항상 얘기하지. 틀린 말이 아니라서 그래요. 이런 말 있잖아. 자기의 분수를 알아야 된다고. 팀의 객관화를 알아야 돼요. 우리 팀이 뭐가 안 되고 우리 팀이 잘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 그리고 거기서 이제 우리가 외곽을 해도 되냐 안 되냐를 알아야 된다고. 맞잖아. 냉정하게 얘기해서 아마추어 팀에서 올라온 팀이 외곽을 잘해? 아니요. 근데 걔네들이 외곽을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야. 웬만하면은. 그냥 차라리 자기들만의 강점을 살리라고. 아마추어들만의. 우리가 크랙 플레이를 좋아해? 그럼 크랙 플레이 위주로 계속 게임을 유지를 하라고. 그 폼을. 우리 그냥 빨리 파밍하고 body check 해가지고 한 곳 깡 박아서 센터 시작하자라고 한다던가. 근데 그런 거 아니라 그냥 보면은 항상 외곽 고지 외곽 고지 외곽 고지 뻥 이거임. 그냥 과감하게 센터 들어가서 게임해도 돼요. 맵 좀만 보면 다 알 수 있어. 아, 이 팀, 이 팀, 이 팀 이런 서클일 때 과감하게 스플릿 하고 있네. 아, 그러면 우리 이 서클 때 넷이서 그냥 깡 받고 시작해도 되겠네? 그냥 뭘 해도 되는데 안 하잖아. 잘하는 팀들이 이걸 하고 있네? 따라 하는 거임. 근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맞잖아. 젠지랑 다나와가 외곽을 하고 있다고 해서 아마추어 팀들이 다나와랑 젠지만큼 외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혀 안 돼요. 어떻게 그게 가능해? 젠지랑 다나와 이기 때문에 외곽이 가능한 거야. DK처럼 되게 다양한 플레이를 하고 싶어. 어쩔 땐 비상호출 타고 어쩔 때 외곽 크게 돌리고 막 되게 어쩔 때도 one coin도 자주자고 막 그래. DK가 되게 난 유동적인 팀이라 생각해. 그걸 하고 싶어. 안 된다니까 아마추어들은 그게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뭐가 됐든 간에 자기들만의 강점을 빨리 찾아야 돼요. 우리가 안 되는 거 이거, 우리가 잘 되는 게 이거. 그러면 안 되는 게 있으면 그건 과감하게 버리라고. 만약에 성장을 할 거면 위클리 서바이벌 때 계속 그걸 도전을 했었어야지. 근데 지금까지 도전을 했는데도 성과가 안 나와. 그럼 과감하게 버려야 돼. 그러니까 그랜드 파이널 때 자기들만의 강점을 실려서 해야 돼. 근데 안 하잖아 그걸. 정말 정말 내가 그랜드 파이널 때 좋은 성적 보여주고 싶다? 나였으면 그랜드 파이널 때 있잖아. 나 다 검문 때렸어. 뭐가 됐든 간에 무슨 일이 있어도 검문할 거임. 그냥 그거 유지해. 18라운드를 한다고 치자. 18라운드에서 14라운드를 검문을 해. 내가 볼때 최소 30점은 가져갈걸요? 검문만 해도. 그렇게 그대로 검문 닫고 외곽 천천히 하고 비상호출 타면서 그냥 그렇게도 게임 최소한 내가 이런 말 좀 미안한데 난 이렇게도 8등안에 들 것 같은데.
개잘한데 씨.
지금 솔직히 나 태국 음식 너무 불안함. 닭가슴살 어떻게 해야 되지? 그거 솔직히 고민 중. 태국에 닭가슴살이 있을까요? 어떡하죠? 뭐 들고 가야 되지? 단백질 뭘로 보충하죠? 난 그게 너무 지금 제일 그게 큰일이야. 맛집이요? 내가 오히려 찾아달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렇지, 닭은 먹긴 하겠지. 근데 내가 알고 닭가슴살 같은 거 있잖아. 단백질 위주로. 호텔이니까 헬스장은 있겠지, 그지? 헬스장 걱정은 없어. 그럼 단백질 어떻게 보충하지? 밖에 나가면 좋은 편의점 많을까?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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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음식점 같은 거부터 해가지고. 아, 세븐일레븐 넘쳤어요? 라면만 하루 종일 먹어야 되겠구만. 닭가슴살이랑 핫도그랑 먹으면서 그냥. 오케이, 방송 여기까지만 하겠다. 오바. 빠이바이.